깨줄게 소주. 네가 쏟았잖아. 엄마 고맙습니다.
네, 많이 드세요.
이제부터 안 쏟을래. 하잖아.
브이피엔으로 연결해서 하니까 모든 게 굉장히 느립니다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어, 프로그램에서 이런 수치들을 따와서 엑셀로 시각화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전혀 엔지니어링답지 않은 작업이죠. 그걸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 개인 사유로 인해서 재택을 하는 날입니다. 와이프가 인터뷰가 잡혀가지고 그 면접을 보느라 오늘 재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뭐 워킹하는데 왜 왔어?
아니 그
응?
아빠 친구 내려갔어.
친구는?
이게 뭐야?
옷장이야.
옷장?
응.
놀라지 마.
음, 열지 마. 그 손잡이 떨어진대.
고소장이 떨어져. 이게 뭐야?
의자.
이 아빠 이게 뭐야?
음, 아빠 바지. 엄마 의자 샀잖아.
이 아빠지. 응, 말하네.
바람 불지? 이제 나가 있어, 아빠. 이제 미팅해야 돼.
왜?
어?
나가. 바이바이.
하은이 왜 왔어?
상태.
응?
상태.
아빠한테? 아빠 이제 미팅해야 되는데. 내려가 있으세요, 엄마랑. 아빠 밥 시간에 갈게. 바이.
음. 음. 레몬은 왜 이렇게 있는 거야, 아빠? 밖에서 너무 있는 거야, 아빠. 너무 이자. 그리고 이렇게 해서. 까꿍. 누나 너무 잘했지. 힘빠 돈대지가 어렵지.
조진나.
I don't know.
아빠.